자기가 대통령이 안 됐으면 오히려 더 행복했을 건데 되기는 될 것이라고 내가 예언은 했지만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자기 임기나 명줄이 더 단축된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대통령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뀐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선생님이 보실 때 이제 현 대통령이죠.
그쵸? 음, 음.
이재명 대통령의 앞으로의 미래가 좀 어떨지 신점으로 봐주시면 어떨까 하거든요.
투표하기 전에 제가 된다고도 예언을 했어요.
그쵸?
제 유튜브를 보면은 되는 거는 맞고 됐고, 근데 앞으로가 중요하잖아.
그쵸?
응. 이 사람은 명이 대통령 명줄이 짧아요. 어느 정도 잘라.
아, 네네.
아직까지 재판이 안 났는 게 있잖아.
그쵸.
그거를 갖다가 자기가 대통령이 됐다고 뭐만 시키겠어요? 국민들은 바보가.
음, 네네.
맞잖아. 그죠? 근데 이 피디도 그렇지. 우리 이십오만 원 받는다고 해서 우리의 가정이나 형편들이 팔자가 바뀝니까?
솔직히 빛내는 거죠, 그거는.
뭐 우리한테 사탕 하나 주는 거잖아.
네네.
사탕 하나 주면서 환심 서는 거고, 어? 참사 사건에 있는 사람들한테 가 전부 다 고개 숙이고 인사하는 게 뉴스가 나오는데, 그런다고 해서 국민들이 와, 우리 대통령, 우리 대한민국 이제 잘 산다 이럴 줄 아는가 봐. 그 말이 안 되지.
그 말이 안 되긴 하죠.
응. 이 사람은 여자 문제도 마찬가지 있었지만 앞으로도 또 여자 문제가 또 거론이 될 것이고, 관제 구설 계속 끊임없이 있는데, 그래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가 계시잖아.
네네. 네네.
그거보다 더 짧다 임기가. 어, 그렇지.
어, 그 정도로 짧은가요?
임기가 더 짧다. 윤석열 대통령도 들어가 계시는데, 어, 지가 들어간다고 해서 본인은 안 들어갈 것이냐.
네네.
어, 올 가을쯤 되면 판결이 난다.
네네.
지 사건 사고들이 다 무마되지가 않는다. 판결이 난다.
음, 네네.
이러시거든. 어, 이러시는데 한 번은 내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은 했었어.
네네.
사실 계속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한 번은 될 것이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건 대통령이 되고 우리나라 정치를 잘해가지고 나중에 좋은 데 있어야 되는 거지 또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
네네.
근데 이 사람은 봐, 변화 변동이 또 일어나면서 명줄이 너무너무 짧아.
그쵸, 그쵸.
이 사람은 안 돼, 안 돼.
음,
한 번은 될지언정 자기가 어깨에 힘이 있는 게 아니고 더 오히려 이 사람이 대통령이 안 됐으면 더 편안했을 거야.
네네. 그쵸.
대통령이 안 됐으면 더 편안했는데 일단 됐는 거 어떡하겠노. 그지?
맞죠.
됐기 때문에 자기 명을 더 재촉한다. 그 대통령 임기도 원래 중으로 끝난다.
음, 올해 중으로요?
음, 원래 중으로 끝난다. 음.
어, 그러면 너무 짧, 일 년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응. 일 년도 안 되지. 응.
그러면 그동안 있었던 사건, 사고가 이제 다 한 번에 일어나면서 그걸로 인해서 좀 내려올 수가 있겠군요.
어. 그렇지. 응. 가을, 겨울 되면은 이제 지 사건, 사고들이 더 폭발한다.
어, 폭발할 정도로 사건 사고들이 이제 터지면서 어, 이제 옷 벗어야지.
폭발해요? 네네.
어, 오히려 안 됐으면 그 사건 사고들이 이만큼 크게 확대는 안 됐는데 자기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더 힘들다.
네네.
어, 나쁘게 말하면 명줄도 짧지만 어, 자기 사람 목숨 명줄도 짧고 대통령 임기도 짧고 됨으로써 자기가 더 자기 인생에 더 손해다.
음, 네네.
피해를 봤다.
손해다.
어, 이렇게 얘기한다.
어, 그러면은 이분이 그거를 좀 헤쳐나가야 그런 방법들도 있을 거잖아요.
지금 얼마나 불안을 떨고 있겠노? 불안을 떨고 있는데, 근데 자기 딴에는 머리 쓰고 있고 와이프도 머리 쓰고 있는데, 아니, 못 벗어난다.
네. 네.
못 비켜난다. 어, 나쁘게 말하면 잔머리만 굴리는 거지.
음,
그지?
네네.
큰 머리를 굴려야 되는데 지금 잔머리만 굴리면서 국민들한테 사탕 주면서 국민들한테 일단은 고개 숙이면서 환심을 사고 있는데, 아니, 지금 대한민국은 우리 아버지가 없는 거다.
네.
지금 현재 아버지도 없고 국모도 없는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고아다, 고아.
네.
어, 어.
아,
지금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야 된다. 좀 젊은 혈기가 나타나가지고 우리나라를 다시 다스려야 되는데 지금 이 묵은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일으킬 수가 없다.
새로운 사람이. 네네. 어, 그러면 이분이 지금 외교적으로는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아니, 우리나라를 팔아먹는다. 우리나라를 팔아먹는다니까. 우리가 지금 이 사람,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지금 사람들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좀 더 잘 될 것이다 이래 생각하는데 한봐 더 죽어난다.
네네. 네네.
어, 국민들도 더 죽어나고 대출 지금 묻고 있지.
네네.
대출을 묻고 있으면은 대출 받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 대출 받나 없는 사람이 대출 받지.
그쵸.
있는 사람들은 현금 얼마나 많겠노.
맞죠.
그런 사람들은 대출 필요 없다. 우리 없는 사람들이 지금 대출을 내는 거지 있는 사람들 대출 안 낸다.
그쵸. 있는 사람들은 대출 안 하죠.
어, 이율은 또 좀 비싸나?
그쵸.
어, 지금 없는 사람들은 더 죽으라 죽으라 힘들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모든 규제와 관제가 지가 지금 외교를 쪽으로 하는데 아니 다 더 불이익을 당하고 더 브레이크를 걸린다.
많이 비싸죠. 네. 어, 지금 이제 다주택도 안 되게 바뀌잖아요.
어. 그치?
일 인 일 가구가 된다는 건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나와 있던 전세나 월세들도 매물이 줄어들 거고 그러면 그것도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가서 젊은 층들이 너무나도 혼자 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어. 어. 내 혼자 밥 먹고 사는 게 힘들다니까. 결혼을 할 생각을 못하는 이유가 내 혼자도 밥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가족이라는 거, 가정이라는 거를 이끌어 나가겠노?
네네.
우리 늙은 사람들은 괜찮아. 솔직하게 말해가. 삶을 얼마나 산다고.
네네.
이 피디 같이 젊은 사람들 맞잖아. 젊은 사람들 사실 결혼도 해야 되고, 어, 뭐 처자식을 거느려야 되고, 이 자식을 낳으면 자식을 뭐 다음 스무 살, 서른 살까지는 책임을 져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 지금 살 수 있나?
네. 너무나도 힘들죠.
결혼 꿈도 못 꾸고 있자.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니까.
음,
지금 현재는 젊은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이십 대 삼십 대가 일어나야지 우리나라가 일어나는 거라니까.
네네. 그쵸.
지금 우리 늙은이들을 일어나, 우리 늙은이들한테 사탕 발린 돈 주지 말고 전부 다들 있지.
네네.
이십 대 삼십 대가 일어날 수 있는 그 혁신이 있어야지 대통령이 되고 우리나라가 일어설 수 있는 긴데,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이십오만 원 주는 거 아무 의미 없고 빚만 늘어난다.
네네. 그쵸.
어.
빚만 늘어나는 거죠.
코로나 때 돈 받았는 사람들, 공짜 돈이라고 받은 사람들, 우리나라 빚만 늘어나는 기고, 코로나 때 또 대출 받았는 사람들, 그 대출 그거 안 갚나?
갚아야죠.
언젠가 갚아야 되는 긴데, 뭐 공짜 대출이가 갚아야 되는 긴데, 그지?
그쵸. 그쵸.
지금 이제 대출 이제 도래가 다가오잖아. 이제 갚아야 되는 거.
네네.
그게 더 힘든 거라니까.
맞죠.
어, 그 대출이 공, 공짜가 아니야. 어, 코로나 대출이 공짜가 아니라니까.
음, 맞죠.
갚아야 되는 거고, 코로나 때 전부 다 뭐 시민들한테 돈 줬는 거, 그거 다 우리나라 빚인 거고.
그쵸. 빚이죠.
그럼 솔직하게 말해가 자기 재산 털어가 줘봐라.
그쵸.
만 원이라도.
맞죠.
어, 어, 돈 재산들 전부 다 얼마나 많아.
네네.
대한민국 사람이 단돈 평생 동안 일억을 못 모으는 사람들도 있다.
많죠.
어, 근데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이고 전부 다 위에 있는 사람들 재산 공개되는 거 재산 얼마나 많아.
맞아.
공개되는 게 그만큼 있으면 안 공개되는 건 얼마 많겠노?
그쵸.
안 그래? 그거 그럼 자기네들 삼지돈 꺼내가지고 대한민국한테 만 원만 줘봐라. 안 맞나?
그쵸. 맞죠.
그러면 진짜 고개 숙이겠는데, 뭐 지금 나라 돈 가지고 전부 다 뭐 이십오만 원씩 줄게 하면 내라도 하겠다. <laughs> 내라도 하겠다.
그쵸, 그쵸.
내 삼지돈은 천 원도 백 원도 안 꺼내면서 나라 돈 가지고 호작질하는 것 밖에 더 되나?
맞죠.
안 돼. 이 사람은 임기도 짧지만 명줄도 짧아.
네.
하기 때문에 안 돼.
음,
자기가 대통령이 안 됐으면 오히려 더 행복했을 건데, 되기는 될 것이라고 내가 예언은 했지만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자기 임기나 명줄이 더 단축된다.
네네. 네. 그러면 구속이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한 거 아이가?
아, 구속 조치가 된다.
야, 우리나라 요즘 대통령이 지금 구속 안 되는 사람 누, 뭐 드물지 않더나?
그쵸, 드물죠.
어, 난 내 아들이 대통령 된다 하면은 말린다. <laughs> 다 들어가는데 왜 대통령 시키노?
그쵸, 그쵸.
어, 당연한 거 아이가? 어,
음, 구속이 되는 걸로 보이시고, 임기는 올해까지로 보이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자, 명절도 짧다.
네.
임기도 짧다. 내려오고 나면 지는 어디고 깜빵밖에 없다. 어, 지금 국민들한테 사살사살 거리는 거, 그거 자기 이제 뭐 조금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극하는 거야.
음, 네네.
절대 바보는 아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바보는 아니다. 어, 바보는 아니라는 거 명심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명 단축하지 마라 간다. 명. 응.
명단축하지 마라.
사람이 태어났는데 요즘 뭐 기본 팔십 살까지 있는데 팔십 살까지 살아야 될까 아이가.
그쵸, 그쵸.
말라고 명 단축하노?
그쵸.
어, 저희가 굳이 대통령 돼서 명을 왜 단축하는데?
<laughs> 맞죠.
명 단축하지 마라 하신다. 어.
음, 명단축하지 마라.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봤는데요.
음. 음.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보경당이었습니다.